안녕하세요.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저녁 시간입니다. 이 마지막 뜻깊은 저녁 시간에 저는 그림책 한 권을 소개하면서 여러분과 더불어서 송년 인사를 나누려고 합니다. 올 한 해 우리는 참 많이 사용했던 그런 기호가 있고요. 또 많이 보아왔던 그런 수어가 있습니다. 바로 덕분에라는, 덕분에 챌린지라는 그런 부호인데요. 우리를 위해서 앞장서 수고했던 그 의료진들의 희생과 방역진들의 눈부신 눈물 어린 그런 사랑과 희생, 그 덕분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그런 고마움을 담아서 존경을 담아서 표현하는 덕분에 챌린지입니다. 이 덕분에 챌린지와 더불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때문에라는 그런 그림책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보물창고에서 나온 그림책인데요. 한 소녀가 아름답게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담은 참 따뜻한 그림책입니다. 이 그림책에서는 베토벤이라는 그런 아름다운 작곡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작곡가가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었기 때문에 슈베르트라는 작곡가가 음악가가 영감을 받아서 정말 아름다운 곡을 만들 수 있었고요. 또 수많은 청소년과 어린이들이 어려서부터 열심히 음악을 공부했기 때문에 또 오케스트라 단원이 되어서 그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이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연주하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수고가 있었음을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길을 닦고요. 또 어떤 사람은 바닥을 닦으면서 청소를 했기 때문에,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포스터를 디자인해서 만들었기 때문에, 또 어떤 사람은 티켓을 팔았기 때문에, 또 어떤 사람은 어, 열차를 안전하게 운전해 주었기 때문에, 또 누군가는 어, 악보를 또 잘 준비해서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좌석에 비치해 놓았기 때문에, 또 누군가는 어, 문을 열어주고 또 제 시간에 맞춰서 사람들을 초청했기 때문에 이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잘 준비해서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콘서트홀은 착착 준비가 되었고 마침내 시간이 되어서 어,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마침 누군가의 삼촌이 아팠기 때문에, 슬픈 일이지만 어, 좀 아쉽고 속상한 일이지만 그가 아팠기 때문에 그 누군가의 숙모는 아주 특별한 누군가에게 삼촌이 가지 못한 그 티켓 한 장을 선물로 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안내원과 이 숙모가 그 손님을 잘 도와주었기 때문에 이 손님은 특별히 그 삼촌의 자리에 앉아서 그날 아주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케스트라 단원이 이렇게 모여서 아름다운 음악을 준비하기까지 정말 수많은 사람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것이죠. 그리고 마침내 이들은 정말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게 되었습니다.
그날 그 밤 그 자리에 C열 십사 번 그 자리에 어, 삼촌 때문에, 어, 삼촌이 아파서 못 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아서 그 음악을 들었던 한 소녀가 이 슈베르트가 작곡한 아름다운 음악을 들었고 마침내 그날 그 밤 그 시간에 이 소녀는 엄청난 음악에 사로잡히면서 어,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. 아픈 삼촌의 티켓 한 장 때문에 소녀에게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. 어, 이 소녀는 마침내 어떻게 되었을까요? 물론 여러분이 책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날 밤 이 소녀가 음악에 사로잡히면서 변화가 되었고 또 먼 훗날 변화된 이 소녀를 통해서 그리고 그 소녀의 어떤 수고를 통해서 그날 밤 또 누군가가 새롭게 변화되는 이야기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일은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이 그림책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때문에 라는 것이죠. 때문이라는 원인이 있어서 오늘 우리의 오늘 이 모습에 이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우리 모두는 코로나 때문에 생각지 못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어, 아쉬웠고 또 원망도 있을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바로 여러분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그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의 위로와 응원과 그리고 세심하게 살펴주는 그 알뜰살뜰한 보살핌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자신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이웃을 돌아보는 그 세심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당신 때문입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우리 때문에, 저 때문에 바로 또 당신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당신 때문에 저와 우리 이웃이 또 살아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서로 선물이 되어주기를 소원하면서 기대하면서 새해를 우리 때문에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